몇 년 전의 여름밤이었다. 장마철이 끝나고 무더위가 시작되던 때였는데 나는 친구들과 함께 산속에 위치한 한 캠핑장에 놀러가게 되었다. 그 캠핑장은 오랜 소문으로 악명 높았던 곳이었다. 사람들이 흔히 귀신의 숲이라고 불렀고 그곳에 한번 들어가 본 사람들은 다시는 가지 않는다는 미스터리한 소문이 돌곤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곳이 캠핑을 하기에는 딱 좋은 장소라는 이야기를 듣고 호기심이 생겨 방문하게 되었다. 캠핑장은 꽤 외딴 곳에 위치해 있었다. 차를 타고 가파른 산길을 여러 시간 동안 올라가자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었다. 도착했을 때 이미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려앉기 시작했다. 우리는 아늑한 불빛 아래서 텐트를 세우고 저녁 준비에 한창이었다. 그날 밤 분위기는 묘하게 고요했다. 주변의 다른 캠핑객들의 소리도 전혀 들리지 않았고 바람 소리조차 없었다. 저녁 식사를 마친 우리는 모닥불 주위에 둘러앉아 서로의 얼굴을 비춰보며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었다. 하지만 내내 등골을 싸늘하게 하는 묘한 느낌이 가시질 않았다. 여기 정말 귀신 나온다는 거 알고 있지? 친구 중 한 명인 민호가 말했다. 나는 웃으며 그의 맞장구를 치려 했지만 나도 모르게 목소리가 떨렸다. 에이, 그런 소리를 여기서 왜 해? 다른 친구인 지원이 조용히 말했다. 그러나 민호는 그의 말을 무시하고 이야기를 이어갔다. 아는 사람한테 들었는데 이 근처에 죽은 여자의 원혼이 떠돈대. 그녀가 어떻게 죽었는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새벽이 되면 그녀가 산책하는 사람들 주변을 떠돈다더라고. 그 이야기를 듣고 나자 왠지 모르게 소름이 돋았다. 내가 그런 이야기를 별로 믿지 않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그날따라 분위기가 이상했다. 우리는 그 후에도 한참 동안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피곤함이 밀려와 하나둘씩 자리를 뜨기 시작했다. 나는 잠자리에 들었지만 쉽게 잠들 수 없었다. 바깥에서는 풀벌레 소리만이 희미하게 들려왔고 텐트 안에서는 친구들의 일정한 숨소리가 귀를 채웠다. 자꾸만 민호가 했던 귀신 이야기가 떠올랐다. 그런데 그때였다. 갑자기 텐트 밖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너무나도 명확하게 들려오는 소리에 나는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무엇인가가 텐트 주변을 맴도는 것 같았다. 나는 그 소리를 무시하려고 애썼지만 계속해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텐트 주변을 맴돌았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결국 나는 눕는 자세에서 일어나 조심스럽게 텐트 지퍼를 내렸다. 어두운 바깥으로 고개를 내밀었을 때 첫눈에 들어온 건 아무것도 아니었다. 하지만 한참 동안 눈을 부릅뜨고 어둠 속을 유심히 살폈다. 온통 어둠뿐인 숲속에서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는데 그 순간 멀지 않은 곳에서 하얀 형체가 스쳐 지나가는 게 보였다. 분명한 것은 사람의 모습이었다. 하지만 주변엔 우리밖에 사람이 없었다. 나는 얼어붙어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저 그 형체가 곧바로 사라질 때까지 눈 깜짝할 사이에도 이를 악물고 있을 뿐이었다.
형체가 사라진 후에도 나는 한동안 그곳에 얼어붙어 있었다. 그리고 정신이 돌아온 후 나는 황급히 텐트 안으로 돌아가서 친구들을 깨웠다. 야, 나 방금 뭔가 봤어. 누군가 있었어. 민호가 말했다. 농담이지? 정말 그러지 마라. 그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내 말을 무시하였다. 하지만 내 얼굴빛이 진지한 것을 보았는지 점점 그도 긴장하기 시작했다. 우리 모두는 밖으로 나와 그 형체가 사라진 방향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역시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가 묘한 기운을 느꼈다. 그날 밤 내내 우리는 잠들지 못하고 주변을 기울여 감시하며 어두운 밤을 지새웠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계획보다 캠핑을 단축하고 그곳을 떠나기로 했다. 캠핑장을 떠나는 길에서도 어젯밤에 그 형체가 자꾸만 떠올라 나를 불안하게 했다. 차창 밖으로 여전히 짙은 안개의 숲을 바라보며 나는 속으로 다짐했다. 다시는 이곳에 오지 않겠노라고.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그날 우리가 보았던 형체는 오랫동안 이 지역에서 전해 내려오는 도깨비불 같은 존재로 알려진 것이었다. 밤마다 사람들을 홀리는 그 형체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와 목격담이 인터넷을 통해 퍼져 있었다. 그제서야 나는 그날 밤의 경험이 단순한 저녁의 흥미거리가 아니었음을 확신했다. 이 이야기는 한국 인터넷에서 흔히 전해지는 한낮의 공포 경험담 중 하나일 뿐이다. 하지만 직접 경험한 사람들에게는 별개의 실체가 있는 이야기다. 그날 밤을 회상할 때마다 아직도 손에 땀이 맺히고 머리카락이 서는 기분을 지울 수 없다. 그리고 그 숲의 깊은 어둠 속에는 아직도 그 형체가 맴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하곤 한다. 두 번째 이야기, 저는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 사는 평범한 대학생입니다. 올해 여름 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함께 산속에 작은 펜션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 펜션은 꽤 오래된 건물이었지만 주변 자연경관이 아름다워 저희는 큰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행을 떠나기 전 인터넷에서 그 펜션에 대한 여러 후기를 찾아봤습니다. 그중 몇몇은 조금 이상한 이야기를 담고 있었지만 대부분은 좋은 후기였기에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펜션에 도착한 날은 날씨가 맑고 화창했습니다. 우리는 짐을 풀고 근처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기며 하루를 보냈죠. 저녁이 되어 돌아온 우리는 바비큐 파티를 열며 즐겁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시간이 흘러 밤이 되었고 우리는 거실에 모여 앉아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그때 한 친구가 인터넷에서 본 이상한 후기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기에 따르면 이 펜션에는 귀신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모두 농담이라 생각하고 웃어넘겼죠. 하지만 그 친구는 진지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여기서는 밤이 되면 혼자 절대 돌아다니면 안 된대.
특히 거울을 보면 더 안 좋다고 하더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에 모두가 긴장감이 돌았지만 이내 다른 주제로 화제를 돌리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밤이 깊어져 각자 방으로 돌아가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저는 피곤했는지 침대에 눕자마자 바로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새벽쯤 되었을 때 갑자기 한기가 느껴졌습니다. 잠결에 문이 열린 건가 싶어 눈을 떠보니 침대 옆에 놓인 큰 거울에 무언가 비치는 것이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형체는 점점 더 뚜렷해졌고 마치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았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아 얼어붙은 듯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거울 속 형체가 입을 열어 무언가를 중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잘 들리지 않았지만 그것은 분명히 제 이름을 반복해서 부르고 있었습니다. 극도로 긴장한 저는 순간적으로 소리를 지르며 눈을 감았습니다. 그 소리에 친구들이 방으로 달려들어왔고 저는 그제서야 겨우 눈을 떴습니다. 모두들 무슨 일이냐며 걱정했고 저는 방금 있었던 일을 설명했습니다. 친구들은 처음엔 장난이라며 웃었지만 제가 진지하게 이야기하자 점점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중 한 친구가 제안을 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다 같이 거실에서 자자. 혹시 모르잖아. 우리는 함께 모여 침낭을 꺼내 거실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저 빼고는 모두 금세 잠이 들었습니다. 저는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아 멍하니 천정을 바라보고 있었죠. 그때 펜션 바깥 숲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엔 바람 소리라 생각했지만 점점 그것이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발자국 소리는 펜션 주위를 맴돌다 서서히 저희가 있는 거실 근처로 다가왔습니다. 점점 커져가는 소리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창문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바깥을 내다본 순간 저는 충격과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검은 그림자가 창밖에서 저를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형체였지만 어딘가 모르게 비정상적으로 길고 구부러진 모습이었습니다. 그 그림자는 다시금 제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두려워 비명을 질렀고 친구들이 다시 깨어나 불을 켰습니다. 그러나 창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 우리는 더 이상 그 펜션에 머물 수 없었습니다. 아침이 되자마자 서둘러 짐을 싸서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머물렀던 펜션에 관한 소문을 현지 사람들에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곳은 오래전 가족을 잃고 슬픔에 잠긴 한 여인이 살던 곳이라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방 거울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그 이후로 그곳을 방문한 사람들 중 몇이 그녀의 영혼을 봤다는 소문이 퍼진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몸서리를 치며 펜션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로도 친구들은 그날 일을 자주 이야기하지만 아무도 그곳으로 다시 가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간이 지나면서도 거울을 볼 때마다 그날 밤의 공포가 떠올라 쉽게 잠들 수 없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거울을 볼 때면 혹시 뒤에 누군가 서 있는 것은 아닌지 두려운 마음에 자주 확인하곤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낡은 펜션에 갈 기회가 있다면 거울을 조심하세요. 그 여인이 여러분의 이름을 부를지도 모르니까요. 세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서울 외곽 작은 시골 마을에 있는 한 오래된 집에서 발생한 일이다. 이 집은 어릴 적 나에게 큰 할머니와 많은 추억을 안겨준 곳이었다. 하지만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그 집은 오랫동안 비어 있었다. 그리고 나는 성인이 되어 그 집을 정리해야 할 상황에 처했다. 처음 그 집에 들어갔을 때는 차가운 가을바람과 함께 오래된 먼지 냄새가 코를 찔렀다. 나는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켰지만 기분 나쁜 한기가 집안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거실, 주방, 할머니의 방을 지나 나의 어릴 적 방으로 들어섰다. 귀퉁이에 있던 낡은 책상과 침대는 내가 떠난 이후로 그대로였다. 나는 집안을 둘러보며 오랜 시간을 보냈다. 정리해야 할 물건이 산더미였고 벽장 안에는 잊고 지냈던 여러 고장 난 장난감들과 책들이 있었다. 정리를 하던 중 나는 벽장 깊숙한 곳에서 왠지 모르게 불길한 느낌이 드는 작은 상자를 발견했다. 너무 오래되어 색이 바랜 상자였고 자물쇠가 달려 있었다. 하지만 다행히도 열쇠는 상자 옆에 있었다. 상자를 열어보니 할머니의 오래된 물건들이 들어있었다. 좀 낡은 사진들, 오래된 일기, 그리고 이상한 문양이 새겨진 목걸이 하나가 있었다. 목걸이가 유난히 눈에 띄었고 그래도 별 생각 없이 그것을 들고 집을 나섰다. 며칠 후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밤마다 집안에서 누군가가 걷는 소리가 들렸다. 직접 확인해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나는 그 걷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더니 내 방 밖에서 멈췄다는 것을 느꼈다. 두려움에 숨을 죽이고 침대에 누워 있었지만 방문이 서서히 열리는 소리가 났다. 그 순간 나는 목걸이 생각이 났고 잠에서 깨어나듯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불을 켰으나 방에는 아무도 없었다. 두려움이 커지는 가운데 나는 목걸이를 다시 원래 자리로 돌려놓기 위해 그 오래된 집으로 갔다. 그날 밤 마을에 짙은 안개가 깔리고 불길한 침묵이 주위를 감쌌다. 집에 도착해 문을 열었을 때 차갑고 무거운 기운이 나를 맞았다. 목걸이를 상자에 돌려놓으려던 순간 부엌에서 그릇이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다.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렸을 때 희미하게 보이는 할머니의 모습이 서서히 나타났다. 그녀는 나를 보고 슬픈 미소를 지었다.
집을 잘 부탁하마 라는 할머니의 목소리가 마지막으로 들린 후 그녀의 모습은 안개 속으로 사라졌다. 목걸이를 상자에 돌려놓자 방 안에 있던 차가운 공기가 거짓말처럼 따뜻하게 바뀌었다. 나는 집을 정리하고 서울로 돌아왔고 그 이후로는 이상한 일들이 더는 일어나지 않았다. 하지만 때때로 나는 그 야릇한 꿈을 꾼다. 할머니가 그 집에서 안녕을 보내는 꿈을. 그럴 때면 그 상자와 목걸이가 전하는 경고와 지키고자 했던 비밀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된다. 이렇게 내 살면서 가장 이상한 순간은 할머니가 세상에 남긴 마지막 말과 함께 깊숙이 간직한 비밀로 기억에 남아 그 오래된 마을과 집에 대한 아련한 회상으로 남게 되었다.